북한이 가지고 있는 사회, 문화, 세계관, 이 세계관을 통틀어서 주체사상이라는 거예요. 북한에서 오신 분들, 탈북민들이 남한에 와가지고서 이 남한 사회에 적응을 잘한다고 생각하세요? 천만의 션, 잘하지 못합니다. 너무나도 힘들어합니다. 교회에 정착을 하는데 교회에 얼마나 잘 정착하지 못하면은 전국에 탈북민들만 모인 교회가 오십 개가 따로 생겼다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몇 년 사이에. 이유가 뭐예요? 우리의 문화와 이들의 문화가 너무나도 흡사하고 비슷하다 그러면은 스며들고 통합하는 데 문제가 없겠죠. 근데 이들의 문화와 우리 문화가 서로 너무 뭐예요? 달라도 너무 달라. 너무 다르다 보니까 가치는 있는데 들리지도 아니하고 말하도 듣지도 아니하는 거예요. 우리의 남한 사람들요, 북한 사람들 잘해주려고 굉장히 노력하지요. 하지만 그들이 앉아있는 그 좌석이 되게 불편한 거예요. 내가 앉았던 자리가 원래 있었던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뭐 한다? 못한다고. 한 번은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아는 그 친구들을 이제 거기다 제가 직장에 알선을 좀 해줬는데 이 주 만에 도망쳐 온 거예요. 그 사장님이 노발대발하면서 저에게 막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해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어? 세상에 지금까지 사람들 만나보는데 이런 인간은 처음 봤다는 거예요. 처음 봤대요. 왜냐면 게으르기 짝이 없고 뭘 말해도 알아듣지도 못하고 그래가지고 아차 싶었죠. 아차 싶어서 그 사장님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절대 안 그러고 제가 미리 교육해서 보내겠습니다. 그곳에 갔더니 모든 영어, 모든 언어가 거기 있는 물건들 전부가 영어로 다들 부르니까 알아들을 수가 있나. 예. 전부 생소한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뭐 달라 그랬는데 몽키 달라 그랬는데 스패너 갖다 줘버리고, 스패너 갖다 달라 했더니 망치 갖다 줘버리고, 미치는 거죠. 서로가 안 맞는 거예요. 서로가. 무슨 언어인 줄을 모르겠는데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아침 아홉 시 출근, 저녁 다섯 시면 땡 하고 돌아와가지고서, 그러고 난 다음에 서로 뭡니까 자아비판하던 이 사람들이 뭐부터 아홉 시 전에 한 시간 전에 먼저 와가지고서 청소부터 해야 되고 끝나고 난 다음에 정리 다 하고 가는 이 문화는 도무지 익숙하지 않는 거예요. 응? 얼마 전에 한 친구 만났어요. 그 친구 만나고 주체사상 강의를 하고 끝나고 딱 와가지고 목사님 목사님 아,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도 이 문화에 적응하지 못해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근데 어떤 문화에 적응 못했습니까? 이랬더니 자기가 처음 와가지고서 간 곳이 어디냐면은 이제는 식당에 갔어요. 좀 큰 식당에 간 모양이에요. 매니저가 와가지고서 손님들 들어오면 인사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해가지고서 이제 이제는 그 그분이 이제는 그 어, 이제 한번 시범을 보여주는데 어서 오십시오. 이러는 구십 도 다 어서. 근데 이번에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되느냐면 그래갖고 매를 많이 맞은 거예요. 이게 뭐냐고. 그러면서 하나님가 안 된대. 자기는 지금까지 인사할 때에 격려만 해봤지 고개 숙이는 것을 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격려만 해봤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는 주체 사상이 가게 되어지면은요, 물질, 유물론적 세계관에서 떨어져 나옵니다. 떨어져 나오지만 결국은 이 세 가지가 어디까지 가느냐면은 진화론적 세계관으로 연결이 됩니다. 진화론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점점 인간은 점점 성장 발전, 성장 발전, 성장 발전해서 어느 세기까지 계속 발전하는데 끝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끝이 없이 성장 발전한다고 보고 있는 것이 유물론적 세계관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한번 물었습니다. 뭘 물었냐면 그렇다면 그 끝이 없다고 했지만은 그 끝은 나중에 신적 존재까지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신이 되는 것. 이랬더니 황장엽 씨가 쓴 주체사상에 관한 인간론이라는 책이 나와 있습니다. 그분이 그분 책을 읽어보게 되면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신까지는 우리는 가지 아니한다. 만약 신이 되는 동시에 우리는 끝이다라고 본 거예요. 더 이상 성장할 수가 없다. 신 이상은 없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신이 아닌 인간으로서의 끝까지 성장 발전하는 것이 바로 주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유물론적 세계관, 아 저기 에, 저기 진화론적 세계관, 주체의 진화론적 세계관의 바탕이 되어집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혁명지향적 세계관이라는 것은 바로 아까 이야기했던 이들이 가지고 있는 세계, 창조성, 자주성, 의식성 이 세 가지가 무엇을 가지고 있냐면 인간이 인간답게 살려고 한다 그러면은 지배받는 구조가 아닌 거예요. 항상 모든 게 평등 구조예요. 평등 구조로 나가되 무엇인가가 내가 손해보면 안 되는 거예요. 손해보는 우리는 다시 말하면 내가 회사원으로 손해보면 사장과 싸워가지고서 뭘 해야 돼요? 내 것을 찾아내는 거 있죠. 그게 혁명적 세계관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저기에서 뭐가 나오느냐 하면은 때려잡자예요. 때려잡자. 예. 투쟁이라는 단어가 저기서 나와요. 그래서 티디, 타도라는 단어를 가장 중요시 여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티디 굉장히 많이 들었던 이야기죠. 그죠? 예. 이제 그, 이제 그게 바로 혁명적 세계관에서 나오는 주체 사상의 배경이 되어진다. 사람이 모든 것의 주인이며 모든 것을 결정하고, 사람이 모든 것의 주인이라는 것은 사람이 세계와 자기 운명의 주인이라는 것이며, 사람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것은 사람이 세계를 개조하고 자기 운명을 개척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주체 사상으로 보고 있고, 이것이 알게 모르게 이 사람들의 그 내면적으로 꽉 차 있는 겁니다. 자, 저기에서 보게 되면은 중심이 뭡니까? 인간론입니다. 인간론이. 성경 전체를 읽어보게 되면 중심이 뭡니까? 하나님 중심이죠. 하나님의 통치잖아, 그죠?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의 통치. 그것에 반대하는 것이 뭡니까? 반대 세력이 나온 것이 인간 중심이죠. 그러면 결국은 주체 사상의 중심 논리가 뭡니까? 하나님과 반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과 반대될 수밖에 없어요. 반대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한 것이 있습니다.
탈북하는 사람들 많이들 경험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이제 탈북해 가지고서 나와 가지고서 처음에 선교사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성경을 배우고 성경을 읽고 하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어 성경? 그렇게 어렵지 않네. 내가 다 아는 것 같아. 하나님 대신 김일성이만 넣으면 될 것 같아. 이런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쉽게 다가오죠. 어떻게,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이 주체사상의 철학적 주체사상의 배경이 아니라 마지막에 종교화된 주체사상 때문에 나오는 현상이에요. 종교화된. 왜냐하면 나중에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김일성이는 항상 뭐냐면은 사회정치적 생명론에 있어서 사회정치적 생명론은 두 가지로 이어집니다. 하나는 대가정론으로 이어지고 다른 하나는 영생론으로 이어집니다. 대가정론으로 가게 되어지면은 수령은 아버지고 당은 어머니고 우리는 자녀예요. 이게 대가정이에요. 예? 삼위일체. 예, 그런 거예요. 그렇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초기에 탈북했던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요, 전부가 그 당시에 제가 유엔에서 일을 이제 조금 도와주고 있었기 때문에 탈북민들 리서치 초기에 나왔었던 사람 리서치를 하게 되는데 그들하고 대담하게 되어지면요, 거의 다가 하는 말이 북한에 내가 아버지 가정을 깨고 나온 것에 대한 부담감, 육체의 부모님이 아니라 사회 정치적 생명론의 그 부담감, 그 부담감을 다 갖고 나왔어요. 미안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김정일은 욕해도 김일성은 욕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뭐니까? 아버지라서. 왜냐하면요, 김일성이, 김일성이의 통치 사상 가운데 두 가지의 통치가 있습니다. 하나는 기독교적 배경의 통치 사상이 있고 다른 하나는 유교적 배경의 통치 사상이 있습니다. 유교적 배경의 통치 사상은 뭘 가르치냐면 효를 가르쳤습니다. 효. 네. 부모님에게 잘해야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아버지니까 이제. 육체의 부모님도 잘하지만은 정치 사회적 생명론에 이 아버지도 잘해야 돼요. 육체적 생명을 준 아버지는 얼마 안 가서 죽지만은 정치 사회적 생명을 주신 분은 영원토록 함께 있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영생론으로 이어지게 되어집니다. 또 하나의 배경은요, 기독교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김일성이가 천구백오십육 년에 뭐라고 했느냐면은 우리 북조선에는 기독교인 한 명도 없습니다 라고 선포를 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그가 사용했던 것은 뭐냐면요, 주로 말했던 것이 사랑과 믿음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두 가지의 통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사랑과 믿음. 요거 어디서 가져왔게요? 예, 뻔하잖아요. 우리가 너무 많이 익숙해져 있던 거잖아요. 사랑과 믿음요. 근데 김일성이는 자기의 자서전에 보게 되면 일 권과 사 권에 보게 되면 기독교적 배경을 다 적어놨죠. 그죠? 손정도 목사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자기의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도 다 적어놨잖아요. 그러면서 자기가 어릴 때 신앙 공부하고 신앙 배경이 있다는 걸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손정도 목사님 밑에서 배운 신앙이 뭐냐면은 기독교적 사랑과 믿음이었던 거예요. 그걸 그대로 갖고 들어와서 사용을 했던 것이 통치수단이었던 거예요.
이해가 안 가지요. 그러나 이 두 가지가 깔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알아요. 나중에 가면 김정일이도 마찬가지로 그것을 빌렸습니다. 뭘 빌려 쓰느냐면요, 공포정치를 쓰지만 반대로 쓰는 것이 뭐냐면 인덕정치, 광폭정치라 그럽니다. 인덕정치와 광폭정치를 쓰는데 내 적도 내 사람이다. 예? 이렇게 내 품을 넓히는 거예요. 다 내 안으로 들어와라. 이게 인덕정치와 광폭정치. 그 배경이 뭐냐? 사랑과 믿음이에요. 김일성이가 이야기했던 것을 그대로 끌고 들어오게 되어져요. 그래서 북한은요, 알게 모르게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반대하고 있지만 알게 모르게 그 안에 뭐가 있더라? 기독교적 배경이 깔려 있어요. 그래서요, 성경을 읽으면 별 부담이 없는 거예요. 몰라, 어려워서 잘 모르는 것뿐이지 부담은 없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에요.